아니 뭐야 이거, 나 못하게 한 거야? 오케이. How are you, Christian?
Fine, sir. How about you?
Good, good, good. 갑시다. 오, 요거, 요런 면이 있지, 요런 면이. 참, 이 별게 다 고장이네. 이게 차가 사이드가 잠겼어요. 일단 뜯어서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아, 여기는 뭐 견인 이런 게 없어가지고 이유 없이 이게 안 올라갑니다. 빡빡해. 그래가지고 잠긴 거죠. 저, 오, 꿈쩍도 안 하네. 일이 좀 커졌습니다. 뭐 아내도 오고, 이거 좀 장 좀 보러 갈라 했더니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될 수가 있나? 오, 이거 봐. 이게 다 내려와 있는 건데 아예 올라가지 않을 정도로 희한하네. 이게 뭐 밑에서 뭐 당겨졌을까? 그렇다고 차를 오래 세워둔 것도 아니고 이틀 전에 썼는데 이 차를. 건물 이게 어떻게 잠겼지 이렇게 꽉? 하긴. 그렇습니다. 뭐 직원들 다 총동원해서 일단 뜯어보면 돼. 뜯어가지고 봤더니 풀렸네. 근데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얼마나 걱정됐으면 토리까지 왔으려고 이렇게 막. 응? 아유, 그랬어요? 움직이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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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시장 가기도 전에 힘 다 뺐네. 아, 젠장. 응. 마셔. 까뽀이지, 까뽀이. 아니, 뭐야? 아, 안 맞았어?
Oo, not yet pa ko.
Cover. Later 다 cover. Later fixing. 가자, 시간이 너무 지났다. 시장 가서 해산물을 좀 살 겁니다. 오늘은 제 수행비서인 크리스천과 함께 갑니다. 수행비서? 수행비서 하니까 뭐 있는 사람 같은데 부하죠, 부하. 응? 제 부하 크리스찬과 함께 합니다. 크리스찬을 혼자 보내도 되는데 물어보니까 이 해산물을 사본 경험이 거의 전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르는 것 같아. 해산물이 어떤 게 신선한 건지 어떤 걸 골라야 되는 건지. 그래서 처음이고, 그래서 어떻게 신선한 물건을 골라야 되는지 알려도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느 가게가 조금 더 괜찮은지 두루두루 좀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같이 가고 있습니다. 아, 차를 고치고 오냐고 시간을 좀 허비했더니 이 길이 좀 밀리네.
Pila?
가자, 크리스찬. 응? I can teaching you about how to buy, how to choose good seafood. Okay? Are you ready? <laughs> 아, 사람 많다. 진짜 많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들어가. 그렇죠. 예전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뭐 들어가면은 수산물 파는 데가 몇 집 있습니다. 근데 일단 크리스찬을 가르쳐 줘야죠. 자, 옛날 그 재방송하는 것 같다. 딱 들어오면 돼지고기 있죠? 닭고기 있죠? 그 다음에 수산물이 시작됩니다. 와, 야, 옛날에 그 활기찬 모습을 되찾아가는 것 같네. 근데 크리스찬 먼저 막 가냐 너? 어? 어디 가려고? 응? 그렇지. 응. 이 아줌마 착해. 응. Hello.
20 na sa unahan.
Pila?
300 lang, migo.
Medium. 완자도 있네. Pila kilo?
150.
150 kilo?
400.
400. 말이다, 마. 오케이. 자, 지금은 이제 크리스찬 가르쳐줘야 되니까 저 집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여기는 안 돼, 이 집은. 제가 이 집 안 되는 집 뭔지 아시죠? 그 저울 사기친 집, 어? 안 사지. 그렇고 보니까 엊그저께, 와, 새우 끝내주네, 이거. 얼마 전에 저 왔을 때 여기 시장 왔었는데 나한테 다가오더니 툭 치더라고. 누가 그 저울 사기친 우리 그 아줌마가 또 사라고. 아, 진짜 양심도 없어. 자, 쭉 보여주고. 자. 자. 다 뭐 오늘 시세가 보니까 그렇네, 좋네. 어? 여기 오른쪽에 상품이 좋은데 또 그 아줌마네. 자, 크리스찬 나를 따라라. 나를 따라라, 크리스찬. 여기 돌아가지고 오늘 좋은 게 있어야 되는데 일단 저거 사가고, 여기 있네. 아, 오늘 물건이 좀 안 좋다 여기. Oh my God, oh my God. 이거 사야 되는데 물건이 안 좋은데 야, 이거 살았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었어. Long time no see야. 어? 자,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Pwede sashimi?
Sashimi, yeah.
응? 어, really pwede? 어, really? Show me, na lang, show me.
Show me, ikaw.
어.
Ikaw lang ay.
Ikaw, you say ba pwede?
Oo, na ikaw ka pwede. Karon di pwede.
<laughs> 어, pila?
Pila kilo, pre? 260 oh, 300. 260 ni, 300.
아우, 이게 좀 내놓은 지가 좀 됐다, 이거는. 여기 있으니까 뭐 걱정 없습니다. 다 오늘 가격이 똑같네. All same price, di ba? 응? And crab ba, crab.
Pila lang, bay? 300.
300. 300, di ba? 응. 2, 300. <laughs> 자, 이거 300페소고, 그 다음에 scallop하고 조개 좀 봐야 되는데, 요거는 여기서 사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사고, 조개하고 scallop을 좀 제가, 잠깐만요. 좀 갔다 와봐야 되겠다. 조개 좀 사야 됩니다.
Area?
이거 해삼 아니에요, 해삼?
Bat.
해삼 같은데.
Sa may English, aning bat, oy?
Bat, English is bat.
Cucumber, yes. Kabugo.
이게 해삼이 맞네, 해삼이. 야, 해삼 여기 이렇게 파는구나. 저 처음 봤습니다. 크고 좋다, 이거. 그거 아니야? 흑해삼? 응? Pila, ma'am? Cucumber?
30, sir.
응?
30, 1 pesos.
아, one plastic?
Oh.
30 only? Pila?
30.
30? One plastic?
Oh.
오, 자, 해삼이 그렇게 쌌나? 좀 이거 갖다 좀 먹어야 되겠네? 그 다음에 요거 종류별로 좀 사갈 겁니다. 요거 제가 회가 있어가지고. 아, 요것도 좀 사가야 되겠다. 아, 요것도 좋아하는데, 아, 이건 먹고 전에 탈이 한번 나가고 세게 탈이 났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먹었대, 내가. 두 접시 큰 걸로 먹었더니, 이거 좀 무서워, 이거는. 응? 잠깐만요. 두루두루 좀 사야 되겠네. 저것도 사고. 아, 이렇게 기뻐.
1 kilo, sir?
자, 이거는, 자, 요거는 두 개만 주세요. Two. 예. 요거는 맞겠지? 응. 먹을 수 있는 거겠지 뭐. 오, 야야야야야야, 물을 막 그렇게 쫙쫙 싸대면 어떡하냐. 오케이, ma'am, 오케이. Two. 자, 이건 샀고 꽃게 좀 물어볼까? Pila?
200.
어이? Sorry? 200?
Yeah. Small.
아, 됐죠. 아, 근데 그렇게 안 작은데 아까 거랑 비교했을 때? 일단 요건 패스해. 아, 작네. 작긴 작네. 응. 이건 좋다, 이거는. 응, 갑시다. 너 크리스찬, 너 의심스럽다. 자꾸 나보고 이거 사라랜다 얘가. 아, 나 진짜. 어? 자꾸 빠따 해봐 before. 어? 별이 까뿐. 오케이, bye bye. Thank you, ma'am. 자, 조개류는 대충 샀으니까 이제 다시 돌아가면 되죠. 아, 그리고 여기 맞아. 아까 오다가 저걸 또 물어봤는데 그 scallop 저게 또 아유, 시장이 보통 똑같은 scallop은 가격이 똑같은데 여기가 훨씬 싸네. Ma'am, half kilo na lang? Half kilo. 어, 크다. 진짜 이만하네. Kilo na lang. 자, 요거는 일단 제가 뭐 요리 해볼 것도 있고 가서 좀 먹어야 되겠네. 아, 이거 튀겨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 이거 봐, 엄청 많아. 그래도 시장이 크긴 큰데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뭐 저기 갔다가 일로 왔다가 금방금방입니다. 여기서 새우 사서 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즈 똑같은데? 아까 200페소짜리하고? 어, 크리스찬. 아사. Here big, there big. There but same size?
Gamay.
가만히 same. 이상하다, 이상해. 저기 there는 200야, 200.
Patay gamay style.
자, 일단 새우만 사자. 자, 새우를 주문했는데 요건 이제 꺼내놓은, 아, 잠깐만, 이거 얼마 되지 않는데 그래도 그냥 저기 새로 꺼내달라 그랬어요. 저기 더 신선하니까. 오, 그렇지. 우와. 왔다마. 거기 있어?
Katawang man lang mga mak. Ko man lang mas kanan eh.
와, 좋다, 좋다. 사이즈. 이거 너무 크잖아. 오, <laughs> 진짜 크다. 오늘 사이즈 너무 좋다. 이게 너무 좋아도 문제야. 네? 왜냐면 이걸 만약에 새우를 팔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손님분들은 이 또 마리수를 쉬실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커도 문제고 얘는 또 너무 작아서 문제고, 딱 요 중간 사이즈 있으면 좋은데, 와, 진짜 크다 이거. 대박이다, 대박. 딱 요 사이즈가 먹기 좋아요, 요 사이즈가. Medium 사이즈. 자, 일단 첫 번째 양고기 갑니다. 가자, 크리스찬. 오케이. Let's go. Let's go. Thank you. Thank you, boss. Bye bye.
오, 사람 많습니다. 진짜 많네. 아, 이게 좋은 거야. 저한테도 좋은 거야. 아, 다 좋은 거야. 경기가 돌아와야 돼. 오늘은 해산물만 사러 나왔기 때문에 해산물만 사서 빨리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서 배도 고프네. 또 가가지고 요리도 좀 해먹고, 그렇죠. 저 준비도 좀 해야 되고. 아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가게 가서 영상을 키게 되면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크리스찬!